반갑습니다. 서벽어린입니다. 오늘은 배터리 팩 리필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어, 요거는 마끼다 십팔 볼트짜리, 그리고 이거는 밀워키 십이 볼트짜리인데요. 음, 분해를 해서 고장난 원인이 뭔지 한번 찾아보고요. 음, 고방전 배터리로 리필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보호회로가 나갔다고 하면 어, 지금 당장은 수리를 못하고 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회로를 구입해서 수리하는 쪽으로 해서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먼저 분해부터 해봅시다. 뭐가 문제인지 한번 열어봐야겠죠. 마키다 팩 분해할 때는 별렌치 십 티로 어, 볼트를 풀 수가 있는데요. 음, 저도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까지 배터리 팩 작업한 거는 다 보시예요. 보시만 작업을 해봤지 마키다 밀워키는 솔직히 처음 작업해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저도 배우면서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열어봐야지 이게 뭐 어떤 방식인지 알 수 있겠죠. 이렇게 이제 분해가 안 되게 안에 막 같은 게 있어요. 마개가 꼽혀져 있거든요. 요거를 이제 빼줘야겠죠. 잘. 저런 거 빼는 게 그죠, 문제다 그죠. 드릴로 하던 뭐 불로 찢이던 아니, 구멍을 내 가지고 이렇게 피스를 중앙에다가 이렇게 박아주고요. 아, 다 엄청 안 나온다 그죠. 아, 뽑아냈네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자, 보니까 팩에 어, 회로에 어, 실리콘 처리라 해야 되나요? 방수 처리가 잘 돼 있네요. 확실히 정품이 잘 되어 있긴 하네요. 자, 단자도 깨끗하고 어, 회로가 맛이 간지 안 간지는 제가 어, 구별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배터리 한번 전압 한번 체크해 볼게요. 배터리 전압이 정상적으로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자, 우선 십칠 점 사삼 볼트 나오네요. 자, 이쪽 팩 한번 찍어 볼게요. 삼 점 사, 삼 점 사, 삼 점 사, 어, 상태가 양호한데 삼 점 사, 삼 점 사. 밸런스도 거의 완벽하다 그죠? 네. 어, 회로가 맛이 갔네요. 이 같은 경우에는 음, 회로는 배터리는 상태가 양호하고 회로가 맛이 갔으니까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회로만 한 만 원 정도 하거든요. 회로만 구입해서 어, 교체를 하면 어, 되겠네요. 밀워키 역시 별렌치로 풀게 되어 있네요. 별렌치 십 티.
어, 이렇게 빠지는구나. 어, 잡아당기면 되는구나. 어, <laughs> 괜히 쫄았네. 그냥 잡아당기니까 되네요. 어, 희한하게 저런 작업이 안 돼 있네요. 음, 좋은 회사 제품인데 어, 제로닝 작업을 안 했다. 음, 왜 안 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여기 이렇게 보면 니켈 플레이트 자체가 어, 요 마이너스 그게 플러스 그게만 딱 닫고 이렇게 띄워져 있네요. 어, 그런 장치가 되어 있으니까 어, 얘네들이 안 했나봐요. 싹 잡아 당기면 쏙 하고 빠질 것 같은데 안 빠지네. 어우, 힘으로 잡아 뽑으니까 빠지네요. 괜히 쫄아가지고 힘껏 못 당겼거든요. 힘으로 당기니까 빠지네요. 다행이다. 삼 에스 이 피잖아요. 지금 제가 봐도 좀 복잡한 구조예요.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 이거 있는 그대로 어, 작업을 해볼게요. 어, 최대한 건들지 않고 이 상태 그대로 배터리만 분리해서 어, 작업이 될 수 있게끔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도 보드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 그죠? 음, 뭐 특별한 기능은 있어 보이진 않네요. 보니까 저항 두 개 어, 있네요. 저항 두 개 있는 거 말고는 뭐 특별하게 어, 보이진 않네요. 자, 기존에 있던 니켈 플레이트판 최대한 살려볼게요. 분해해서 살려가지고 재생을 해볼게요. 아래쪽 배터리는 이렇게 노출되어 있으니까 맞죠? 분리하기가 쉬운데 위에 게 조금 걱정이네요. 자, 재생을 했는데 어, 잘 나왔네요. 음, 충분히 써도 문제가 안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또 표기가 되어 있긴 하네요. 자, 요거는 이제 됐고 위에 거 상판 거 분리해야 되는데, 야, 이거 분리는 그죠? 좀 쉽지가 않다. 우선 회로부터 분리해 볼게요. 아, 기판 쪽에는 건들지 말아야겠다. 떼기가 힘드네. 아휴. 아우. 저도 뭐 처음 해보는 배터리 리필 작업이다 보니까 이 녀석은 어, 좀 어설프긴 하네요. 제가 작업하는 걸 제가 봐도. 자, 어설프게 하더라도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기판에는 납땜 오래 하다 보면 손상을 입힐 수 있으니까 위쪽에는 건들지 말고 작업을 했어야 되는데 괜히 아까 위쪽을 뜯는다고 깝친 것 같네요.
아따, 쉽지 않네요. 선 뽑아내고 하는 게. 자, 이렇게 선 뽑아냈고 또 한 개 남아있네요. 또 한 개 남아있네. 어, 이거는 그냥 뽑히네. 됐다. 아, <laughs> 상당히 힘드네요. 이게 생각보다가 처음이라서 어, 요령이 좀 없이 어, 분해를 해봤어요. 어, 혹시나 밀워키 작업하시는 분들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음, 이제는 분해를 하라 그러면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해봤다고. 자, 이제 배터리 어, 분해해 가지고 있는 이 순서 그대로 또 나열해 주면 되겠죠. 사진을 찍어 놓을 걸 그랬나 봐요. 사진 안 찍고 작업을 했는데 혹시나 나중에 잊어버려 가지고, 그죠? <laughs> 골 아픈데 그러면 빨리 작업을 해야겠다. 자, 이쪽이 플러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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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재생을 할 거니까 니켈 플레이트는 그대로 사용할 거니까 최대한 깔끔하게 뜯어낼게요. 자, 확실히 위에 기판 쪽에는 납땜 되어 있는 거 건들 필요가 없네요. 보니까 작업을 해보니까 아래쪽을 분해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까 저는 몰라가지고 위쪽을 <clears throat> 기판에 위쪽에 손을 좀 댔는데 위쪽에는 손을 안 대는 게 좋겠어요. 자, 지금 이렇게 밸런싱 해놓은 거거든요. 어, 요거 음, 개당 이천오백 밀리암페어짜리 고방전 배터리거든요. 요거 이용해 가지고 작업을 해볼게요. 면이, 바닥면이 고르지 않아서 스폿이 좀 잘 안되지 않나 싶어서 어, 면을 드레멜로 한번 갈아냈어요. 어, 조금 지저분하게 보이긴 하는데 어, 잘 붙었네요. 자, 이제 붙였고 중간에 보면 셀 절연 작업한 게 있어요. 이게 절연 작업한 거거든요. 요거 그대로 대줄게요. 복잡하다, 그죠? 구독자님들 봐도 잘 모르겠죠? 네, 조금 어지럽긴 하네요. 그냥 어, 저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정도 참고용으로만 보세요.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조금 어지럽긴 합니다. 솔직히 솔직히.
깔끔하게 되진 않네요. 이게 지금 순수 니켈인데 어, 제 스포키가 순수 니켈 영 점 이 티까지 무난하게 쳐지는데 아무래도 또 재생을 시키다 보니까, 재생을 시킨 니켈 플레이트다 보니까 어, 꽁 좀 깔끔하게 붙진 않았는데요. 어, 손으로 만져보니까 그래도 어, 잘 된 것 같아요. 어, 용접은 잘 된 것 같아요. 자, 원래 있던 그대로 할 거니까 어, 사용했던 캡톤 테이프도 그대로 씌워줄게요. 여기 이 부분이 어, 온도 센서가 들어가는 부분이거든요. 회로에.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대로 두고, 요 위에 구멍 난 거 있죠? 이 부분이 온도 센서 측정하는 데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이렇게 올려주면 돼요. 이렇게 올려주고 요렇게 올려주면은 이제 원래 있던 모습이에요. 요게 원래 있던 모습. 자, 이제 내려와서 작업해주면 되겠다, 그죠? 자, 이제 원래 있던 대로 됐거든요. 자, 원래 있던 대로 이제 그대로 배터리만 교환해서 놓고, 그러면 이제 상판은 다 됐고요. 이제 밑에 거 요거, 요거 그죠? 요것도 작업해 주면 되죠. 이것도 똑같이 드레멜로 좀 밑에 갈아줄게요. 갈아줘야 어, 스폿이 잘 되더라고요. 밑에는 표기한 대로 마이너스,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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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다시 확인. 예, 확인했고 스포츠 봅시다. 밑쪽은 참 작업이 쉽다, 그죠? 위쪽이 진짜 지랄 같네요. 지랄 같아 아주. 아이, 제가 설명을 못했어요 제대로, 그죠? 네, 너무 복잡해가지고 설명도 제대로 못 드렸습니다. 자, 아래쪽도 스폿이 됐어요. 스폿 됐고 이제 납땜으로 연결해 볼게요.
요렇게 있던 거 그대로 다시 원위치. 자, 집어넣기만 하면 되는데 잘 들어가지겠죠? 이게 잘 들어가줘야지 마무리가 잘 되는 거니까. 자, 들어가자. 오케이. 자, 잘 들어가졌네요. 잘 들어가졌고, 니도 들어가지고, 니도 잘 들어가지고, 볼트까지 잘 조여줘야죠. 배터리가 이천오백 밀리암페어니까 용량이 일 암페어, 어, 원래 있던 배터리에 비해 가지고 일 암페어 정도 작아졌어요. 그죠? 이거는 원래 육 암페어짜리 용인데, 어, 배터리 삼십 킬로미터를 먹고 있기 때문에, 어, 용량이 좀 작아진 건 있네요. 자, 요렇게 이제 배터리 리필이 다 끝났는데요. 이렇게 한번 전압을 한번 찍어 볼까요? 제가 충전기나 뭐 모델이 있으면 작동시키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좋은데 없어가지고 그냥 요렇게 전압 측정 해보는 걸로, 어, 테스트를 마무리 할게요. 자, 한번 찍어봅시다. 나오는가? 그치. 자, 십이 점 사구 볼트 어, 출력이 되네요. 지금 셀 간 전압 차이는 없을 거예요. 왜냐면 밸런싱 시켜놨던 거니까. 음, 찍어보면은 사 점 일칠, 사 점 일칠이었는데 여기 약간 차이가 있긴 하네요. 사 점 일칠, 사 점 일육, 뭐 미세하게 차이 조금씩 있긴 하네요. 자, 이 정도면은 뭐 무난한 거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리필을 한, 밀워키는 해봤고요. 이제 밀워키는 끝났고, 자, 이제 마끼다 남았는데 밀워키에 비하면 마끼다는 그죠? 식은 죽 먹기겠죠. 한번 해봅시다. 알리에서 회로를 칠천 원 정도 주고 구입을 했어요. 약 한 달 걸려가지고 왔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한 달 동안 작업 안 하고 있었던, 있었다는 얘기겠죠. 자, 한번 봅시다. 참 빵빵하게 잘 돼 있다, 그죠? 네, 잘 만들어져 있어요. 분해해가지고 배터리 한번 리필해 봅시다. 음, 회로가 맛이 간 거기 때문에, 회로가 맛이 갔으니까 뭐 없죠, 별거. 그냥 다 뜯어낼게요. 어, 두께는 한 일 점 일오 티 정도밖에 안 돼 보이는데, 어, 순수 니켈이니까, 그죠? 얘들은 이렇게 얇아도 전, 전류가 잘 통하겠죠. 조금 특이하네요. 정품 배터리는 처음 만져보는데, 음, 뭐 이렇게 감싸고 있네. 왜 이렇게 돼 있지? 아, 이게 볼트로 풀게 되어 있구나.
음, 제가 처음 만져보거든요. 정품 배터리는 처음 만져보는 거라서 몰랐어요. 여기를 분해하는 거구나. 자, 이렇게 하면 이제 그냥 벌어지네요. 그죠? 네, 요런 건데 못 모르고 무식하게 그냥 막 뜯었네요. 플러스 쪽에는 무슨 고무 backing 같은 게 들어있네요. 그죠? 이렇게 고무 backing을 넣었다. 그죠? 요거 그대로 빼서 사용을 할게요. 얘는 마끼다 어, 오 암페어 용량인데 이게 지금 이천오백 밀리암페어니까 용량은 똑같은 거겠다. 그죠? 어, 지금 밸런스 시켜 놓은 거 요거 그대로 작업을 하면 마끼다는 그대로 오 암페어 용량이 되겠네요. 플러스 들어가고 이 나와 나오고 두 개 들어가고, 어, 이 지금 이 배터리 기존에 이 케이스에 들어있던 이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쓸만했죠. 아, 쓸만했다기보다는 밸런싱이 무너지지 않은 상태로 있었는데 그래도 오랫동안 쓰던 거라서 지금 배터리 리필을 하는 건데, 요거는 제가 분해해 놓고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테스트를 해보고 쓸 수 있으면 제가 쓰면 되니까 이 배터리는. 자, 이렇게 됐다. 그죠? 다시 볼트 조여주고, 니켈 플레이트는 동봉되어 있던 거 활용을 할게요. 동봉된 니켈 플레이트를 요래조래 맞춰보니까 확실하게 맞아 떨어지진 않네요. 음, 대략적으로 두 개 정도는 맞아 떨어지고 또 두 개 정도는 안 맞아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맞아 떨어지는 대로 치고 안 맞아 떨어지는 거는 어, 좀 변형해서 어, 해볼게요. 작업을 플러스부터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자, 플러스 스포 쳤고요. 자, 이렇게 또 스폿을 쳤고요. 자, 이렇게 스폿 또 쳤고요. 또 그러면 이쪽 뒤로 넘어가서 이쪽이죠. 이쪽에 또 맞는 거 있나 찾아봅시다. 얘도 길이가 짧아서 안 되고. 자, 그럼 여기서는 이제 어, 변형을 좀 해서 작업을 해야겠네요. 그죠? 그러면 여기를 자르고 이 부분을 잘라내고요. 그냥 이대로 그대로 연결해 줄게요. 우선. 자, 그리고 어, 신호선이니까 신호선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니켈 플레이트 영 점 일 티 얇은 거 이용해 가지고 신호선 연결해 줄게요.
자, 요렇게 이제 됐어요, 작업이. 그죠? 그럼 신호선 연결이 된 거죠. 그러면 또 이제 이쪽, 이쪽도 안 맞네요. 그죠? 이쪽도 안 맞아요. 그러면 또 똑같이 잘라내고 또 이 상태로 어, 스폿을 해줄게요. 자, 그리고 또 신호선 연결해 줘야죠. 좀 전에 했던 방법하고 똑같이 또 신호 만들어 줄게요. 자, 그러면 이제 B 마이너스 마지막 남았네요. B 마이너스 납땜으로 연결만 해주면 되겠다. 그죠? 다행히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가네요. 딱 맞진 않은데 약간 약간씩 오차가 있긴 하거든요, 지금. 근데 뭐 거의 잘 되네요. 전류가 나가는 B 플러스 B 마이너스는 납을 흥건하게 묻혀줄게요. 여기는 B 마이너스. 음, 잔량 게이지는 필요가 없으니까 제거를 할게요. 이렇게 떼버릴게요. 자, 이렇게 출력선에는 납을 이렇게 양쪽 다 흥건하게 많이 주고요. 신호선은 뭐 이렇게 대충 그냥 연결만 해준 상태고, 어, 스폿도 뭐 그럭저럭 잘 된 것 같네요. 잘 된 것 같고, 어, 여기 잔량 게이지 부분은 잘라 버렸어요. 필요가 없죠. 잘라 버렸고, 음, 이제 뭐 다 했으니까 어, 조립 한번 해볼게요. 조립만 하면 되겠네요. 굉장히 쉽다 작업이, 그죠? 네. 자, 이렇게 이제 조립을 다 했어요. 어, 충전기가 있어 가지고 충전까지 테스트 해보면 더 좋은데, 어, 충전기가 없어 가지고 어, 거기까지는 테스트를 못 해볼 것 같고요. 어, 그라인더에 한번 꽂아 가지고 구동되는 것만 한번 봅시다. 확인해 봅시다. 자, 우선 작동을 한다, 그죠? 작동을 하니까 어, 충전도 잘 되겠죠? 잘 돼야지. 자, 요렇게 이제 어, 리필을 해봤는데요. 어, 이거는 뭐 솔직히 보시하고 큰 차이가 없어서 뭐 그렇게 리필을 하는데 애로사항이 없었는데, 어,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음, 기존에 있던 그 니켈 플레이트 그대로 사용을 해봤는데요. 스포기가 상태가 좋은 게 아니라면 어, 추천한, 추천할 방법이 아닌 것 같아요. 어, 만약에 이제 요거 밀워키 요 팩 같은 경우에 작업을 하게 되면 기존 거 제거하고 음, 영 점 이 티로 작업을 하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어, 하는, 작업하는 도중에도 이야기했지만 위쪽 기판에는 손댈 필요 없이 밑에 납땜된 부위만 어, 분리해서 작업하는 게 훨씬 수월했다. 어, 그렇게 어, 정리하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분리한 이 배터리 어, 테스트기로 찍어봤을 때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 않았던 걸로 기억이 되거든요. 한번 봅시다. 저항값이 어떻게 되는지, 재활용을 할 수 있을지 아니면 폐기 처분해야 될지. 어, 십삼 옴, 십삼 옴이면 굉장히 잘 나오는 거죠. 그죠? 내부 저항 수치가 굉장히 낮네요. 십이 옴. 배터리는 괜찮았던 것 같거든요, 상태가. 십이 옴. 어, 요 배터리가 다 쓸만할 것 같은데, 이거는 십이삼 옴, 십이 옴. 이 배터리는 제가 써야겠네요. 어, 오래돼 가지고 상태가 좀 안 좋았던 거지. 음, 배터리는 좋았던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자, 배터리는 상태는 굉장히 양호하네요. 어, 회로가, 이 회로가 맛이 가가지고 회로를 교체했어요. 자, 이번에는 배터리 팩 두 개 성공적으로 어, 교체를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재미난 자작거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